마르크트.
성탄의 빛으로 임하신 영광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왕관을 쓰시지 않고 동정녀의 몸을 통하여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신 겸손하신 만왕의 왕 예수님을 온 세상이 송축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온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한 구원과 세계에서 누릴 영적 평화의 소식으로 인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구원의 빛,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아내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셔서 그 모든 것에 승리하게 하시고 구원의 세계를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경쟁보다 나눔을, 승리보다 희생을, 분쟁과 전쟁보다 평화의 가치를 알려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구유에 나신 예수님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묻혀있는 분이 아닌 매년 고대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재탄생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재림신앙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고 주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죄를 회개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끌어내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며 노는 세속 문화에 저희의 마음을 빼앗긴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세요. 교회가 성탄절의 의미를 바로 가르쳐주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이 크리스마스의 상업성을 이용하여 왜곡된 문화를 심게 된 저희의 현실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한국교회가 성탄의 세속화와 같은 세태를 극복하고 성탄의 본질과 전통을 회복하여서 예수 성탄, 구주 성탄을 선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회복시키고 성탄의 본래의 의미를 되찾아 그리스도 중심의 성탄 문화가 회복될 수 있길 기도합니다. 이번 성탄절에도 아기 예수께서 세상의 빛으로 탄생하셔서 모든 어둠과 절망을 거두어내고 풍성한 생명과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려 하시고 주인 노릇 하시기보다는 종 노릇 하시면서 섬기는 자의 본을 보여주셨던 주님의 모습을 교회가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실천에 옮기기를 기도합니다. 마귀가 세상 권세를 잡은 세상에서 성탄절의 의미가 바로 전달되고 확산되기 위해서 먼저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깊은 의미를 알게 하여 주세요. 성탄절이 우리의 구원을 기뻐하는 축제이며 동시에 가난과 질병, 억압과 차별, 실직과 사회의 무관심 가운데 고통받는 이웃을 향한 배려의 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위로와 기쁨을 거저받았으니 이 기쁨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사랑을 실천하는 성탄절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나눔과 섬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며 가치 있는 인생인지를 밝히 아는 날이 되길 기도합니다. 사랑이 식어가고 갈등과 분열이 만연한 세상에 화목제물로 오셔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교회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말씀으로 씻겨진 거룩한 빛을 나타내게 되길 기도합니다. 성탄의 빛을 밝히는 교회와 기도의 집들을 축복해 주시고 예수님 믿는 가정들을 축복하셔서 교회와 성도들이 이 땅의 소망임을 세상이 알게 하여 주세요. 이 땅의 젊은이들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하시고 더 이상 크리스마스를 육체적 쾌락의 기회로 삼지 않게 하여 주세요. 크리스마스 베이비를 만들어 위협하고자 하는 원수의 전략이 무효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의 발걸음을 교회로 집으로 옮기게 해 도와주세요. 죄 사함과 구원의 평화가 구현되는 임마누엘 성탄절의 의미를 가르치고 올바른 성탄 문화를 교육하는 사명에 충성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가정과 일터에서 깊은 어둠을 밀어내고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주세요.
자유와 인권을 박탈당하고 가난으로 고통받는 북한 동포들에게 동일한 성탄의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한반도에 예수님의 은총과 평강이 임하여서 속히 복음통일, 평화통일로 북한을 자유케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남북한의 성도들이 자유롭게 주님 안에서 성탄절을 기뻐하며 함께 예배드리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성탄절을 맞이하여 더 많은 영혼이 주님을 기억하고 돌아오게 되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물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